하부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작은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하기 편한 장점을 갖고 있는데, 분리해 놓은 방충망을 됩니다. 소비자분들이나 건축주분들이 많이 접하지 않은 약간의 가격의 차이는 좀 있다. 안녕하십니까, 진흥인터내셔널의 박진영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은 창호 시공 시 항상 소비자분들이 선택해야 되는 방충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진흥창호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방충망은 롤 방충망, 턴 방충망, 슬라이딩 방충망, 주름 방충망, 이렇게 네 가지 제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방충망 메쉬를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는 게 일 인치 일 인치 열여덟 곱하기 이십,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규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샘플은 삼십에 삼십입니다. 저희 진흥창호에서 직접 만드는 방충망은 삼십에 삼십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그로 인한 장점이 있을까요?
삼십에 삼십이 촘촘하다 보니까 하루살이나 작은 벌레들이 들어오기가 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의 view도 좀 더 선명하게 잘 보일 수 있다는 부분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 저희가 방충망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방충망은 시스템 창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롤 방충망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위로 올라가는 방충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진흥에서 직접 생산하진 않고 대상테크놀이라는 업체에서 매입을 해서 판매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팔에 이십인 고운망과 이십오에 이십오인 촘촘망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가격의 차이는 좀 있다. 요 메쉬는 파이버글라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장점은 가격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방충망은 소비자분들이나 건축주분들이 많이 접하지 않은 턴 방충망이고요. 진흥창호에서 직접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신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턴 방충망은 손잡이가 있어서 안쪽으로 열리는 방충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금 장치까지 가능한 방충망입니다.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이 방충망의 메쉬가 모노필라멘트라는 제품이고요. 낚싯줄을 만들 때 사용되는 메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에 이십오인 촘촘망보다 더 촘촘한 삼십에 삼십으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더 작은 벌레들이 안으로 들어오기도 어렵고요. 밖이 더 잘 보이는 선명도도 뛰어나다. 턴 방충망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열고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분리가 따로 됩니다. 쉽게 물 청소가 가능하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리해 놓은 방충망을 됩니다.
롤 방충망하고 턴 방충망의 가격 차이가 있나요?
턴 방충망이 롤 방충망의 촘촘망과 비슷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방충망은 슬라이딩 방충망인데요. 거실에서 사용하는 큰 대형창에 사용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슬라이딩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슬라이딩 방충망은 국내 창호에서는 많이 사용하는데 독일 시스템 창호에서는 솔루션으로 제시하고 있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새롭게 진흥창호에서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모노필라멘트라는 제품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삼십에 삼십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촘촘합니다. 방충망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불편해서 사용하기 편하게끔 개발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설명드릴 방충망은 주름 방충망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접히는 방식의 방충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리에스터라는 일반적인 십팔에 이십 메쉬로 되어 있다. 공간의 제약을 적게 받다 보니까 도어, 도어 쪽에서 주름 방충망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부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작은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하기 편한 장점을 갖고 있는데 벌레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조금 더 팁을 드린다면 프레임들이라는 사이즈들이 있다 보니까 창호를 덮어서 시공하기 때문에 제품을 변경을 할 때 프레임이 얇은 거에서 큰 프레임 쪽으로 가는 거는 상관이 없으나 두꺼운 프레임에서 얇은 쪽으로 갈 때는 권장을 안 해드리기 때문에 이왕 고민하신다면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방충망의 종류, 롤 방충망, 턴 방충망, 슬라이딩 방충망, 주름 방충망 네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집을 짓거나 창호를 선택할 때 나에게 맞는 제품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진흥창호에 많은 관심과 사랑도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건축자재에 대해서 잘 설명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laughs>